안녕하세요. 김을호의 베스트셀러. 오늘은 디지털의 힘 저자 네 분을 모시고 특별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디지털의 힘은 총 네 분의 공동 저자가 책을 집필하셨고요. 제1파트에서는 우리 이혜정 작가님께서 일상의 디지털 입히자, 파트 2에 김혜경 선생님께서 출판의 디지털 입히자, 파트 3에서는 최옥주 작가님께서 취미의 디지털 입히자, 파트 4에서는 우리 변양미 작가님께서 강의의 디지털 입히자, 이렇게 총 4가지의 정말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책을 공동 집필하셨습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첫 번째 작가님이신 우리 일상의 디지털 입히자 우리 이혜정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디지털의 힘, 정말 능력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작가 네 분께서 이렇게 동참을 하셨는데, 오늘 첫 번째 일상에 우리가 디지털 입히자 이런 내용 가지고 책을 일단 저술을 하시고 참여하셨어요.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트 1 일상의 디지털을 입히자 파트를 쓴 메타 디지털 평생교육원 원장 이혜정입니다. 메타 디지털 평생교육원에서는 디지털 교육지도사 자격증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 디지털 셰프 이혜정 TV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아주 작은 성장의 힘이라는 책을 공저로 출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정말 요즘 시대에 맞는 메타 디지털 평생교육원도 운영하시고 또 자격과정도 운영하시고 뭐 디지털을 요리한다 이런 의미에서 디지털 셰프이신 것 같아요.
네네.
뭐 이미 뭐 공저로 또 아주 작은 성장 힘도 출간하셨는데, 자, 그러면 일상의 디지털 입히자 이 파트에서 정말 이 파트를 꼭 우리 독자들이 읽어야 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유 세 가지.
네. 이 책의 추천 이유 세 가지를 제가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4명의 아날로그, 저희도 아날로그 저자였어요.
아, 그래요?
네, 아날로그 저자가 디지털로 성장한 사례를 생생하게 담았고요.
예.
두 번째로 4차 산업혁명 또는 우리 세대별 디지털 특징, MZ세대부터 시작해서 알파 세대라는데 그런 내용들까지 개념, 메타버스, 가상세계, NFT 개념까지 쉽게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셋째, 1인 기업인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요즘 한 직장에서 40년, 50년 이렇게 오랫동안 일하기가 힘들잖아요. 너무 길게 잡았나요? <laughs> 예. 그래서 많은 이제 개인들이 여러 가지의 직업을 갖게 되는데 그럴 때 필요한 그런 디지털 핵심 비법들을 담았습니다.
이야, 추천 이유 세 가지네요. 그러니까 아날로그 저자들이 디지털로 성장하는 사례를 생생하게 담았다.
그리고 또 4차 산업혁명과 다양한 그런 어떤 메타버스라든가 NFT 이런 개념도 담았고, 또 1인 기업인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꼭 독자들이 읽었으면 좋겠다.
네.
저도 지금 나이가 20대 후반인데 20대 후반에 우리 청년들에게도 정말 필요한 정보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추천 이유 세 가지 이야기하셨고, 정말 이 책에서 파트 1에서 우리 이혜정 작가님께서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메시지 세 가지.
첫째, 제가 누구입니까? 디지털 셰프잖아요.
예, 그렇죠.
네. 지금 현재 이렇게 자신의 어떤 특징을 담은 그런 브랜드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브랜드를 알리는 과정이 브랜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퍼스널 브랜딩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두 번째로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담는 방법. 그리고 저는 블로그로 협찬을 엄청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요.
네, 그런 협찬 받는 글쓰기 비법 또는 협찬 받는 삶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도 기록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상세계, NFT, 어렵잖아요. 쉽게 이 책에 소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어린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성인들까지도 간단하게 실행해 볼 수 있고 체험해 볼 수 있는 디지털 도구들을 사용 방법까지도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셰프시네. 그렇죠. 다양한 어떤 퍼스널 브랜딩의 중요성과 또 유튜브라든가 블로그 또 협찬받는 방법, 그다음에 가상세계라든가 이런 간단한 이런 디지털 도구들도 소개하셨는데, 자, 추천 이유도 그렇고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도 그렇고 정말 우리가 꼭 일상에서 디지털 입히자 이 파트에서 정말 알고 같은 내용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간략하게 한번 책 내용 꼭지 중에서 중요한 것들만 몇 가지만 좀 짚어주시면 몇 번째 꼭지가 가장 또 우리 일상생활에 필요할까요?
지금 특히나 이제 2장에 3번, 4번, 3장에 1번, 2번, 유튜브 블로그, 동영상 만들기, 썸네일 만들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영상으로 보실 수 있게끔 제가 또 유튜브로 강의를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이렇게 책에다가 넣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꼭 QR코드로 찍어서 영상까지 같이 보면서 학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1장에 보면 나의 디지털 닉네임을 만들자. 그 다음에 2장에서는 디지털 지구로 이전하는 필살기 공개. 그 다음에 3장에서는 유튜브와 블로그, 또 지금이라도 시작하자.
네.
4장 메타버스 세상에서 살아남기. 자, 이런 주옥 같은 내용들이 또 영상으로도 볼 수 있네요.
네.
이야, 정말 우리 텍스트 책에서는 또 상상할 수 없는 정말 일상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기능들을 알 수 있는 QR코드도 이렇게 넣었기 때문에 우리 독자들께서 편하게 일상에서의 어떤 디지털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장 이혜정 우리 작가님 모시고 추천 이유 또 메시지 간략한 목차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앞으로 좀 기회가 되시면 좀 더 이렇게 좀 각 책 속에 나와 있는 이런 꼭지 내용 가지고 한번 또 다시 한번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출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